하나, 둘, 셋, 시작!
음.
아, 뭐야? 두 글자예요? 어, 뭐지?
규단!
아니, 기억이 잘 나.
아, 아, 고기. 고기.
고, 까, 고, 구구, 뭐.
꿀, 꿀가? 꽃길!
꽃길!
와, 맞네.
맞다!
제가 지코 선배님께 어쩌다 곡을 받게 돼서 제가 영광스럽게 불렀던 곡인데요. 덕분에 제가 좋은 성적도 거두고 이렇게 사람분들께 알려드린 그런 곡입니다. Oh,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한 나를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.
Something New?
Something, 오, 맞다!
어, 맞는 것 같아. 야, 잘한다, 이 사람.
와.
와, 미나 에이스다.
아. 저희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곡인데요. 이 곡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지금의 저희가 여기까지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음.
You never see the light of me, baby. When I walk in your room, nothing you read the magazines, darling.
When I when I walk in a room,
So let me tell you the news.
tell you the news. 다이어트?
어, 맞는 것 같아.
다이어트보다 쉬트보다
다이어트. 이거 저걸 불렀어?
제가 불렀던 노래인가요? 아니면 셋이 불렀던 노래인가요? 제가 불렀던 노래라고요?
아, 뭐지?
근데 앞에가 난 가수인 것 같아. 누구 누구 누구의 뭐뭐뭐 같아.
세 명이 많이 부르는 뭐지? 영어?
뭐 불렀지?
뭘 불렀니?
저 뭐 불렀죠?
어.
나 뭐 불렀어?
아주 오래전에?
아주 오래전이요? 어? 뭐야?
Do you want? 어, 야, 지연해봐, 빨리! Do you want?
Do you want want body?
Do you want? 아, 아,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아!
맞아요? 아!
헐, 이거를 제가 언제 불렀?
너 부른 적 있어?
언제 불렀지?
아, 제가 이거를 제가 이제 제주도에서 중학교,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?
아, 혹시 그 영상?
네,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이제 학원 공연을 하면서 준비를 했었는데, 어, 와, 되게,
맞아, 맞아. 어, 이거 아시고, 이거 알고
이거 알고 계신 게 신기하다.
와, 진짜 신기하다.
계시구나.
그때 저는, 어, 정말 약간 좀 통통하고 학원과 집만 들락날락거리는 정말
음.
애기였어.
모범생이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잘 다, 다, 다.
시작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뭐지?
오케이.
Bye. <laughs> 갑자기 큰 마무리.
이거야. 피자.
우리 사랑을 위해.
빵빵빵.
행운의 여신 소원을 말해봐.
맞아. 아.
란란란란.